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화이트 노이즈가 도착했습니다. 이 영화는 노아 바움백 감독의 신작이기도 한데요. 바움백과 넷플릭스가 협업한 세 번째 작품입니다. 그의 근작 세 편은 모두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었죠. 이뿐만 아니라 화이트 노이즈는 노아 바움백과 아담 드라이브가 만난 네 번째 영화이기도 하고요. 그레타 거윅과의 세 번째 영화이기도 합니다. 티엠아이지만 바움백과 거윅은 연인 사이죠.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화이트 노이즈를 제외하고 노아 바움백의 영화는 일곱 편 만날 수 있었는데요. 오징어와 고래, 마고 앳 더 웨딩, 프란시스 하 위아영, 미스트리스 아메리카, 더 마이어로위츠 스토리스, 그리고 결혼 이야기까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일곱 편 모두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최고작을 꼽자면 결혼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결혼 이야기는 걸작이라고 생각하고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끝장 리뷰를 꼭 해보고 싶은 영화이기도 합니다. 아시다시피 화이트 노이즈는 돈 드릴로의 동명의 장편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얼마 전 개봉했던 가재가 노래하는 곳과 동일한 기획인 것이죠. 고백을 먼저 드리자면 저는 아직 원작 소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영화에 한해서 제가 포착한 면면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화이트 노이즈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굉장히 기묘한 영화로 보이기도 하고요. 온갖 선문답들이 흩뿌려져 있어 당초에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혼돈스러운 영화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특히 영화의 배경 때문인 것 같습니다. 평범하고 쨍한 일상과 종말론적인 상황이 얽히고 설켜 있으니까요. 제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아마도 화이트 노이즈는 호불호가 극명히 갈릴 것 같은 영화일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 영화를 전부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에 녹아있는 창작자의 사상, 철학들을 한데 깨어내보려고 노력해 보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유의미한 무엇인가를 미약하게나마 포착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 다소 역설적인 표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화이트 노이즈가 꽤나 지적인 영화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화이트 노이즈는 노아 바움백의 필모 중 가장 대중과 멀리 떨어진 영화이면서 동시에 가장 광기 어린 그의 영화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말하자면 창작자가 하고 싶은 것을 다 쏟아부은 영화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이런 프로덕션은 넷플릭스이기에 가능한 것은 아니었을까 싶기도 했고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런 스타일의 노아 바움백 영화는 아마도 화이트 노이즈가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언급드렸듯 저도 이 영화의 일부만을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영화에 대한 저의 견해를 파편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인풋과 아웃풋을 통한 인간에 대한 고찰, 히틀러, 엘비스 프레슬리가 거론되는 이유, 총, 총알 상징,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의 처음과 결말에 대한 분석까지. 화이트 노이즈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저에게 화이트 노이즈에서 가장 인상 깊은 착점은 인풋과 아웃풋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가 들어가고 나오는 이미지가 흥미로웠는데요. 영화에서는 이러한 출입의 메커니즘이 지속적으로 반복됩니다. 잭의 첫 등장부터 그렇죠. 그는 히틀러 전문가로서 교수로 재직 중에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학교에서 교수 가운 같은 것을 입고 있는 장면이 꽤 있습니다. 이때 특이한 점은 안경에 매무새를 가다듬을 때 옷에서 원래 팔을 빼내야 되는 구멍이 아닌 목이 들어가는 구멍 쪽으로 팔을 빼낸다는 점이 그것입니다. 처음 화면에 비치는 순간부터 그런 행동을 하고요. 후에 두세 번 더 반복이 되죠.
저에게는 이것이 몸 안으로부터 무엇인가가 나오는 표현처럼 보이더라고요. 또한 그는 가위에 눌려 기괴한 악몽을 꾸기도 하는데요. 꿈속에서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는 순간 호흡을 하기 위해 뒤집어 쓴 이불을 막 뚫고 나오려는 듯한 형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건 역시 무엇인가를 찢고 나오려는 이미지인 것이죠. 반대로 들어가는 형상도 많습니다. 우선 영화에는 가족 식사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요. 식사는 결국 음식을 몸 안으로 밀어넣는 행위죠. 또한 잭과 바벳이 야릇한 분위기를 연출할 때 잭은 이런 식으로 워딩을 합니다. 여성의 몸 안으로 남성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노이즈는 인간이라는 존재를 인풋과 아웃풋으로 정의 내리고 있는 영화다. 말하자면 인간은 무엇인가를 계속 수용하면서 동시에 배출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우선 가장 기본적인 측면에서 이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것은 식과 성 두 키워드로 설명 가능할 것 같습니다. 먼저 식, 식과 관련된 인풋의 이미지는 앞서 언급드린 가족 식사 장면으로 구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발 더 밀고 나가 이러한 식은 몸으로부터 바깥으로 배출이라는 아웃풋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영화에서도 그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잭의 꿈속에서 정체불명의 한 남성이 등장하죠. 그는 뜬금없이 소변을 봅니다. 또한 미스터 그레이는 죽기 직전 잭 앞에서 대변을 보기도 하죠. 물론 이런 망측한 설정이 들어간 데에는 창작자의 더 심도 깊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배설이라는 이미지만을 포착해 보았는데요. 그러니까 소변과 대변은 먹었던 무엇인가를 몸 밖으로 내보내는 행위인 것입니다. 식과 연관된 아웃풋 이미지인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딸 드니스는 식사 중 구역질이나 화장실로 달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화이트 노이즈는 음식을 몸 안으로 밀어넣는 행위야 몸에 들어간 음식이 여러 형태로 밖으로 배출되는 것을 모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에 대한 측면 역시 식과 유사한 결로 표현되고 있는데요. 아주 베이직하게 동물적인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남녀의 성행위는 결국 배출과 수용의 메커니즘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바벳은 다일라 약을 구하기 위해 미스터 그레이에게 몸을 내주었다고 고백하는데요. 이때 그녀는 섹스의 행위가 들어가고 나오는 것에 불과했다고 발언하기도 하죠. 화이트 노이즈에서는 이러한 인풋과 아웃풋의 문제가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나타나고 있기도 한데요. 무엇보다 영화에 녹아있는 굵직한 두 사건이 들어감과 나옴의 방향성을 띠고 있습니다. 먼저 들어옴과 결부된 에피소드. 잭과 바벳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는 인물들입니다. 특히 바벳은 정신질환이 생길 정도로 죽음을 걱정하고 있죠. 그래서 그녀는 죽음의 공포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다일라라는 실험에 참여하게 되고요. 그 끝에 불법으로 처방한 약을 섭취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알약이라는 외부의 무엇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고 있는 셈이죠. 다음은 나옴과 결부된 에피소드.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나온다기보다는 들어옴을 거부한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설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물 차량과 기차가 부딪혀 거대한 폭발이 일어나게 되고요. 유출된 오염물질이 블랙스미스 마을을 덮치게 됩니다. 그로 인해 글래드니 패밀리도 결국 탈출을 결심하게 되죠. 그러니까 잭 가족의 행동은 공기 중 오염물질이라는 외부의 무엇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거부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일라 알약을 섭취하는 것과는 대조적이죠. 말인즉슨 이들은 죽음에서 멀어지기 위해 어떤 것은 몸 안으로 넣고 있는 것이고요. 또 다른 어떤 것은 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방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결국 화이트 노이즈가 조명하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인풋과 아웃풋의 총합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식과 성처럼 태생적인 유입과 배출도 있고요. 다일라와 오염물질처럼 외부의 환경에 의한 유입과 배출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인생사에서 인간은 과연 인풋과 아웃풋을 제대로 통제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에 대해 창작자는 시니컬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에게 화이트 노이즈에서 인간들은 연약하고 아둔하기까지 한 존재로 묘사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인데요. 챕터 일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영화의 굵직한 두 번째 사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화물차와 기차의 충돌 시퀀스. 이 장면은 묘한 장면과 교차 편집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잭과 머레이의 합동 강연 장면. 학생들이 둘러앉은 강연장에서 마치 대결을 펼치듯 그들은 각각 히틀러와 엘비스 프레슬리에 대한 강연을 진행하죠. 심지어 카메라까지 들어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심오한 강연의 내용 중에 제가 흥미로웠던 대목은 두 교수 모두가 언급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대중들의 맹목적 열광에 대한 지점입니다. 실제 아카이브 영상 같은 것이 insert 되어 있는데요. 그 영상에는 많은 관중들이 히틀러와 엘비스에게 광적인 리액션을 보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이 상황을 악랄하게 분석해보면요. 대중이라는 존재에 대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매력적인 말, 행동으로 좌중을 휘어잡는 이들에게 쉽게 매료되고 심지어 때로는 근거 없이 자신들이 열광하는 대상을 신격화하기도 하는 존재다. 사실 우리는 정치인, 연예인을 포함한 수많은 유명인들이 어떻게 미화되고 그들의 지지자들이 어떻게 확증 편향에 사로잡히게 되는지 많이 보았습니다. 아무튼 이 강연 시퀀스는 사고 장면과 교차 편집으로 붙어 있습니다. 저에게는 결국 이것이 강연은 재앙이라는 영화적 표현처럼 보이더라고요. 심지어 강연을 듣던 학생들은 히틀러와 엘비스에게 그랬던 대중들처럼 잭의 퍼포먼스에 매료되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기도 하죠. 그러니까 화이트 노이즈에서 묘사되는 인간은 이렇게 자신을 홀리게 하는 무엇이 유입되면 쉽게 한쪽으로 쏠려버릴 수 있는 불완전한 존재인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런 우리가 어떻게 인풋과 아웃풋을 제어할 수 있느냐는 것이죠. 인간을 휘청이게 하는 것은 또 있습니다. 바로 언론. 잭의 아이들이 비행기 추락 장면을 마치 액션 영화 관람하듯 보는 장면도 있고요. 오염물질 유출에 대한 보도가 투명하지 않은 것 같다는 음모론이 제기되는 대사도 있는데요. 방송 역시 인간의 입장에서는 인풋일 것입니다. 이 역시 인간을 휘청휘청 흔들어 놓고 있는 것이죠. 화이트 노이즈에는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인간은 모든 공격적인 팩트에 둘러싸인 연약한 존재다. 저는 이 워딩에서 유입과 유출의 문제를 통제하기에 너무 무능력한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측은지심 같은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Life is good, Jack. As long as the children are here, we're safe.
May the days be aimless. Let the seasons drift.
저에게 화이트 노이즈의 인풋과 아웃풋의 이미지는 챕터 일에서 말씀드린 것과는 또 다른 방향으로도 의식의 확장이 가능해 보였는데요. 그것은 총과 총알을 경유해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잭 일행이 정부에서 제공한 피난처에 도착했을 때 불현듯 좋아하게 된 머레이는 유사시 사용하려면 잭에게 총 한 자루를 건네줍니다. 잭은 자신은 총을 좋아하지 않는다며 그것을 찝찝하게 받는데요. 총이라는 무기는 총알을 외부로 발사하는 동작을 하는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외부로의 배출이라는 이미지가 녹아있는 사물인 것이죠. 잭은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니 비유적으로 말하면 아웃풋을 거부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급작스럽게 피난처에서 달아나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자 아이러니하게도 총기 자유를 주장하는 단체의 차량들을 쫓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달아나는 경로로부터 이탈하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잭은 순간적으로 그 단체를 따라가는 것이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촉이 발동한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이 일련의 상황을 정리해보면요, 이런 것 같습니다. 총이라는 아웃풋의 산물을 거부하던 이가 중요한 순간이 도래하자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길로부터 자의적으로 아웃풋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철학과 가치관을 틀은 것인데요. 저에게는 이것이 인간의 획일적인 삶이라는 굴레에서 탈출하는 해방의 선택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짧은 일탈의 끝에는 차량 침수가 있었고요. 그들이 우회해 돌아온 곳이 결국 잭이 좀 전에 벗어나려고 했던 차량 행렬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이것은 아무리 대중의 흐름으로부터 아웃풋 하려고 해도 결국 돌고 돌아 다시 그 흐름 속에 인풋될 수밖에 없는 인간 삶의 한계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이러한 총과 총알은 영화의 끝자락에 한 번 더 의미심장하게 등장하는데요. 잭은 미스터 그레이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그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결국 그를 향해 세 번이나 총을 발사하죠. 그런데 황당한 점은 그 총을 잭과 바벳이 역으로 맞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역시 총알을 아웃풋했으나 결국 인풋으로 돌아오는 우로보로스의 상황인 것이죠. 심지어 잭은 미스터 그레이를 살리기 위해 인공호흡을 하는데요. 저는 즉각적으로 바벳의 고백이 떠오르더라고요. 바벳은 자신과 미스터 그레이와의 정사에 대해 키스도 하지 않았고 거의 기계적인 섹스를 했다고 항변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미스터 그레이와 체액을 경유한 인풋과 아웃풋은 바벳이 아닌 아내의 외도에 흥분했던 잭을 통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들어옴과 나옴이 인간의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는 양태를 보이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이 장면을 그동안 노아 바움백 세계에서 보이던 남성, 여성, 오이디푸스를 경유한 비유적 의미의 엄마와 아들의 서사로도 깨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그에 대한 부분은 소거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영화의 시작과 결말에 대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트 노이즈의 시작은 꽤나 독특합니다. 모레이의 강연으로 시작되죠. 그는 영화 속 차량 사고 장면의 모음집 같은 것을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이는데요. 이것이 미국의 낙천주의의 상징이다. 어떤 사람들은 저 폭력적인 장면들에 대해 비판을 하기도 하지만 영화라는 예술은 그러한 점을 차치하고 봐야 된다라고 말이죠. 말하자면 차량 파괴 장면에 대한 일종의 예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노아 바움백은 머레이의 태도에 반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챕터 일에서 언급드린 비행기 폭발 뉴스에서 보이듯 미디어의 폭력은 알게 모르게 아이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창작자가 영화 속에 녹아있는 파괴도 마찬가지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잭의 가족이 블랙스미스를 탈출할 때 그들은 다른 차들이 전복되는 사고를 목격하게 되는데요. 이 사고는 영화의 상황, 심지어 팬데믹이라는 현시대와의 연결고리 때문에 우리에게 장르적 쾌감보다는 오히려 음울한 현실감 같은 것을 전해주기도 합니다. 제가 보기엔 노아 바움백의 의도적 연출처럼 보이고요. 과연 영화의 폭력이 정말 낙천주의의 상징인가, 미학적인 용인이 가능한가 라는 질문에 대한 반례를 제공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영화의 결말 분석. 화이트 노이즈의 끝은 시작만큼 독특합니다. 슈퍼마켓의 모든 인물들이 군무를 추듯 기계적으로 춤을 추는데요. 이에 대한 추정을 위해서는 저의 어설프고 빈약한 지식을 끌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에게 그들의 춤사위는 상품의 민주화에 대한 비판처럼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큰 주제를 각 잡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우리는 월마트 같은 대형마트에서 돈이 있다면 원하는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매머드급 기업의 마케팅 전략과 유통 시스템 등에 의해 이미 배제와 선택이 끝난 상품에 대해 아주 미미한 수준의 자유의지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의 온상이 바로 영화 속 대형마켓이고요. 예를 들어 앤디 워홀은 우리가 누린다고 착각하는 소비의 자유란 결국 A 통조림에서 B 통조림을 선택하는 자유라는 것을 묘사하기도 했죠. 이러한 관점에서 화이트 노이즈는 폴 토마스 앤더슨의 펀치 드렁크 러브와 통하는 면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화는 우리 모두가 거대 기업과 권력의 꼭두각시라고 여기고 있는 것인데요. 심지어 가방끈이 긴 백과 머리 같은 교수들조차도 이 흐름에서 피해갈 수가 없는 것이죠. 즉 저에게 영화의 끝자락 인물들의 기계적인 춤사위는 기예르모 델 토로의 피노키오 속 볼페 백작에게 조종당하는 피노키오의 춤사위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화이트 노이즈에 대한 제 별점은 별 네 개 반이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죽음이 두려워 몸 안으로 알약을 밀어넣고 죽음이 두려워 몸 안으로 오염물질이 유입되는 것을 방어한다. 그러니까 화이트 노이즈를 관통하는 핵심 중 하나는 인풋과 아웃풋. 지금까지 화이트 노이즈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Distintos.
¡Idiota!
Ignorante.
¡Mal parido!
Cutre. Te arrastra por dinero.
Tú también te arrastras por dinero, solo que por menos que yo.